우리의 손발을 빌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교회력으로 한 해가 시작되는 이 시간, 기다림으로 시작된다는 것이 매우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이들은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움을 품고 주님이 오실 길을 닦는 모습으로 우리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던 세례자 요한은 주님 오실 길을 닦는 것을 자기의 소망으로 삼았습니다. 높은 곳은 낮추고 우묵한 곳은 돋워주고 구부러진 것은 바로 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기다림의 자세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누군가의 시린 손을 잡아주고 눈물 흘리는 이들의 곁에 머물고 누군가 절실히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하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상기시키는 이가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이야말로 진실한 기다림이며 오시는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바른 자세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거룩한 부름에 응답하여 우리의 나날이 하늘의 평강과 기쁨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두 농부가 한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한 농부는 크리스찬이고 한 농부는 불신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논을 가지고 있었는데 크리스찬의 논에는 자연스럽게 물이 스며 들어와서 물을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불신자의 논은 사람이 수고를 해야만이 물을 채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자는 꾀를 내어서 크리스찬 농부의 논에서 물꼬를 트고 자기 논에 물을 대었습니다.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자기 논의 물이 불신자의 논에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분노를 느끼며 그는 다시 불신자의 논에서 자기 논으로 물을 대었습니다. 근데 물을 다 대어놓고 보니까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뭔가 찜찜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당연히 취할 권리를 취했는데 왜 이렇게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질문들이 떠올랐습니다. 너는 왜 정당한 것만 주장하느냐? 왜 내 눈에 물이 필요한 이웃에게 스스로 물을 대주지 못하느냐? 그리스도인에게 큰 깨우침이 왔습니다. 그날 저녁 그리스도인은 자진해서 자기 논의 물을 불신자의 논에 대어 주었습니다. 밤에 자기 논에 물을 대려고 나왔던 불신자는 이미 자기 논에 물이 채워진 것을 보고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다음날 그는 그리스도인에게 용서를 구하면서 예수님을 믿노라 하고 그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산상수훈의 마지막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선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누구나 선을 행할 수 있는 환경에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선을 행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선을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비그리스도인과 다른 삶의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할 때 존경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존경받기 이전에 은밀한 중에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존경과 칭찬을 받고자 선을 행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옳은 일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칭찬과 존경이 따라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동기나 목적을 가지고 선을 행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선을 행하면서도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사람 앞에 은밀한 선이 가장 값진 것이라는 것, 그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제 제가 20년 전에 청년이 책을 하나 보내와서 그와 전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통해서 그가 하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청년 시절 고백교회 안에서 자기의 신앙이 자라나면서 그때 받았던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다시 생각이 나고 그 생각이 쌓여서 이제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목사님에게 책을 보내면서 뭡니까? 자기 자신을 고백하게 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20년 전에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그를 대했던가에 대한 것은 생각나는 일이 없습니다. 근데 그는 기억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때 오늘 본문 말씀의 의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우리가 이미 기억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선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선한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궁전이 있었습니다. 한 소녀가 궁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기 몸을 단장하고 매일 그 궁전 앞에 서 있지만 아무도 들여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지기에게 다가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저 궁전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 문지기가 하는 말이 뭐냐? 선한 일을 행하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소녀는 궁전에 들어가려고 그 목적을 가지고서 노인 거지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궁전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는 문지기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선한 일을 했는데 왜 들여보내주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에 바로 그 문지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보이려고 한 선은 결국은 뭐냐? 효력이 없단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오는데 덫에 걸려서 강아지 한 마리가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소년은 무심결에 다가서서 그 덫을 풀어주면서 손을 다치면서 결국은 강아지를 구조해 주었습니다. 그때 문지기가 다가와서 그를 궁전으로 들여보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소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선한 일을 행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들여보내주십니까? 그때 문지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자기 자신이 선행을 베풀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은 채, 그죠? 남을 돕는 사람에게 문이 열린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선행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선행은 감추어질수록 더 빛이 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6장으로 우리가 넘어갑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는 도덕적인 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6장에서는 종교적인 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6장 전체의 주제는 우리의 의가 종교적인 바리새인이나 이교도들, 비종교인들과 다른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보면 1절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에 그것이 연극이 되지 않도록 특히 조심하라. 그것이 멋진 연극이 될 수 있을는지는 몰라도 너희를 지으신 하나님은 박수를 보내지 않으실 것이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섬김과 여러분의 봉사가 연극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강조하는 것이 성숙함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청년이 겨울 등산을 하다가 눈사태를 만나서 죽게 되었을 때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의 구조를 통하여서 생명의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 청년을 너무 고마워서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그 사람에게 은혜를 보답하고자 그 사람의 주소와 전화번호와 이름을 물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 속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름이나 주소가 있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청년은 쓰여있지 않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내 이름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끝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의인은 이처럼 자기 이름을 기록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대할 때 분명히 달라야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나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니까 연극 배우라고 부르는 이름, 이들의 행동을 보았을 것이다. 그들은 기도하며 큰 길의 무대로 알고는 누군가 자기를 보고 있으면 긍휼을 베풀고 사람들 앞에서 연극을 한다. 물론 그들은 박수를 받지만 그것이 전부다. 너희는 남을 도울 때 자신이 어떻게 보일까 생각하지 말라. 그냥 소리내지 말고 은밀히 도와주어라. 사랑으로 너희를 잉태하신 너희 하나님도 무대 뒤에서 일하시고 너희를 은밀히 도와주신다라고 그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44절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매우 의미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팔을 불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바리새인이 성전이나 회당에 있는 특별한 상자에 돈을 놓거나 가난한 사람을 에게 구제금을 주러 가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팔을 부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아, 와라, 돈 주겠다. 그러나 주님은 역시 그들이 하는 행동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보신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들은 분명 가난한 사람들을 부르는 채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를 존경하고, 아, 아름답고 선한 일을 행하는구나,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분명히 갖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위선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깊이 새겨야 할 부분입니다. 누구를 돕는다라는 거 잘못이 아닙니다. 과연 그 동기가 어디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본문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이 왼손이 모르게 하여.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오늘의 말씀은 행동이 아닌 마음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일제시대 때 서양화가로 유명한 이중섭 선생님이 계십니다. 화백의 전기 가운데 일화입니다. 한 번은 그의 절친한 친구가 몸져 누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절친한 친구는 이제 이중섭 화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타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며칠 후에 이 화가가 친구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때 병원에 입원했던 친구가 화가에게 묻습니다. 왜 이제 오는가? 미안해. 벌써 오려고 했지만 빈손으로 차마 찾아뵐 수가 없었네. 그게 무슨 소린가? 빈손으로 오면 어떤가? 자네만 온다면 그것으로 고마운 일인데. 당시 이 화백은 아주 궁핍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들고 온 꾸러미를 친구에게 내밀었습니다. 이게 뭔가? 내 정성일세. 실은 이것을 갖고 오느라고 늦은 것일세. 별거 아니니까 받아주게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맙네 라고 하면서 친구는 꾸러미를 풀어보면서 어리둥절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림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그림인가? 천도를 그린 거야. 천도 복숭아를 먹으면 무병장수한다고 하지 않던가. 그러니 마음이라도 이걸 먹고 얼른 일어나게. 과일을 사다 달 돈이 없어서 복숭아를 그려온 것입니다. 그 마음은 천도 복숭아 몇 트럭보다 더 아름답고 귀중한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그것은 친구의 마음에 영원히 남는 최상의 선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을 주고받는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간단히 표현하면 하나님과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제의 행위는 사랑의 마음에서 일어난 행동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구제의 특징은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구제 뒤 자기 희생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의 초점이 나에게 맞춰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20년 전에 그 청년의 기도 제목을 저에게 보내와서 제가 당회원들에게 올렸습니다. 딱 세 가지였습니다. 저희 가정이 하나님의 명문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즉 믿음의 대대손손 이어갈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죠. 지금 이제 롯데그룹 속에서 그가 일을 하고 있는데, 자기가 크리스찬으로서 직장 속에 그리스도인의 영향력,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가치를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가 1000명을 구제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부나 자기의 어떤 것을 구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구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을 그의 인생 가운데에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청년을 생각하면서 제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너의 기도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옳다 인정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오늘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그리스도의 초점을 맞추어서 신앙의 길을 걷는다면 옳다 인정함을 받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들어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날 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인 삶이 어떤 삶이어야 되는가 말씀하셨습니다. 들음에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제 살아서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우리의 신앙 삶이 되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